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름은 김경환입니다. 이 지역에서 불리기는 털보라고 해요. 소조도의 털. 털보. <laughs> 내 이름보다 그냥 불리는 게 털보입니다. <laughs> 무기야!
왠지 강렬한 첫인상이 야생의 무인도와 닮은 이 남자. 외딴 섬 무인도에 들어와 일명 소조도의 털보로 살아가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소조도 아무도 안 살던, 사람이 안 살던 섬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무인도인데 내가 살고 있으니까 유인도지.
아무도 없는 섬에 혼자 사는 털보의 이야기 함께 만나보실래요? 오가는 여객선조차 없는 충남 당진의 작은 섬 소조도. 이 섬의 주민은 단 한 명. 야생 그 자체인 소조도에 혼자 살고 있다는 김경한 씨. 그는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습니다. 조용한 섬에 울려 퍼지는 우렁찬 기합소리. 매일 아침 힘차게 뛰는 건 기본, 함성 발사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개운하잖아. 소리 지르고 나면 머리가 맑아져.
음.
들어! 네, 들어!
아직 군대 그게 <laughs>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다른 그게 없잖아. 제일 편하잖아.
아,
그걸 3년을 외쳤는데.
음.
무기야!
바다를 향해 소리도 지르고 때로는 격렬하게, 때로는 날렵하게 몸도 풀고 자연의 기운을 온몸으로 흡수하는 시간. 어쩌면 이 시간이 억눌려 있던 답답함과 외로움을 분출하는 시간인지도 모르지요.
마음에 엉어리 안 지게 이제 푸는 게 이제 뭐 남자는 그렇잖아. 운동이나 막 먹는 거 이런 거로 갖다가 그걸 가지고 잊을라 그러잖아. 사람이 손 같은 게 가만히 있으면은 약간 막 불안하듯이 그렇게 샌드백도 좀 치고 뭐 그러면서 내 마음을 진정을 시키고 나 소나무하고 얘기하면서 소나무 좀 치고.
내일서부터는 날씨가 안 좋댄다 얘야. 잘 버틸 수 있어? 에이, 나도 배 단둘이 잘해야 되겠지? 너도 굳굳하게 서 있어라. 비바람에 흔들리지 말고. 그 뭐 내가 한풀이 한 거 아니야, 소나무한테. 그럼 소나무한테 미안하다고 얘기도 해. 그러면 이상하게 그래, 그걸 내 말을 알았다고 소나무가 흔들어줘, 이렇게.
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소나무 위를 보면 흔들어, 소나무가.
어,
알았다고. 그렇게 또 우리 받아들이지.
어. 그게 진짜 자연인의 삶이네요.
<laughs> 그렇게 보면 또 그렇고.
네.
바다와 나무, 구름, 그리고 풀 한 포기까지 모두가 말동무가 되고 이웃이 되는 자연인의 삶. 무인도에 산다는 건 평생 누리던 문명의 혜택을 내려놓고 야생에 가까운 삶을 선택한다는 것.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더 많은 이곳에 얼마 전 특별한 선물 같은 일이 생겼답니다.
오늘 스카이 나오는 날이 3일째 아니야.
네.
테레비가 잘 나오니까 좋잖아. 어? 다른 사람한테는 뭐 그냥 아무런 일도 아니지만은 나한테는 아주 신기한 일이야.
네. 네.
스카이 테레비가 잘 나온다는 자체가. <laughs> 아유, 스트라이크. 테레비는 있었지.
네.
있었는데 채널이 안 나오니까.
다양한 채널들이요.
예. 그 테레비 뭐 2개, 3개밖에 안 나오니까 테레비가 볼 게 없어.
음.
그 우리 스포츠를 좋아하는데 뭐 스포츠를 뭐 그냥 정규 방송에 해주는 스포츠도 못 보니까 그럴 때 막 그 애타는 마음 안 와.
열리지 않고 닫아지지 않습니까? 퍼펙트하게.
아, 신세계야. 나는 지금 아주 테레비 내가 안 끄잖아 잘. 리모컨 살짝만 눌려도 꽉 누르면 안 돼. 고장 빨리 나서 살짝 눌러 이렇게. 실제로 한번 눌러봐. 얼마나 부드러운지. 조심스럽게 머리 옆에다 두고 자잖아. 그래서
보물이네요.
보물 1호야 진짜. <laughs>
바다 건너 세상과 연결해주는 리모컨이 보물 1호가 되는 곳. 이곳에 와서 달라진 또 하나는 인간의 시간이 아닌 바다의 시간을 알게 된 거지요.
아, 통발 넣는 거, 통발 좀 보러.
언제 넣어두신 거예요?
어제, 그저께. 집에서 먹고 싶을 땐 집 앞에 가까운 데다 그냥 하고, 좀 뭐, 철이 좋고 뭐 좀 그럴 때는 좀 멀리 나가고.
물때에 따라 잠기기도 드러나기도 하는 소조도 앞바다는 경안 씨만의 수산시장. 일단 넣어두면 뭐든 걸려든다는 통발은 그의 전용 장바구니인데요. 가을이라 녀석들 살도 올랐을 테고 그 종류도 다양할 텐데 오늘 기대를 해봐도 좋을까요?
어휴, 안 하고 있지? 안 하고 지금 많이 나올 때지? 안 하고 뭐 박하지? 이런 거 잡으면 반찬거리가 되잖아. 먹고 싶을 때 잡아서 먹는다는 게 이게 얼마나 좋아. 배경력 한 15년 되지?
15년이면 여기 이제 물길은 다 아시겠네요.
그렇지. 그냥
어디가 많이 잡히고 뭐 이런 것도요.
예, 내가 어디다 뭐 놔야 되겠다라는 건 알지.
젊을 땐 서울 토박이 떡집 사장으로, 결혼 후엔 삼길포항 횟배 선장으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던 경안 씨. 그러다 바닷일에 지친 아내는 늘 그리워하던 아이들 곁으로 떠났고 10년 전 홀로 무인도에 정착했습니다.
아이고 좋다. 행복을 나는 바다에서 찾고 돈이 많다기보다 뭘 하면서 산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느꼈어. 그렇게 그거에 너무 막 침체돼가지고 돈, 돈, 돈 거리고 사니까 사람이 의욕이 약해져.
어,
강해져야 되는데 약해지더라고. 그게 내 생활을 줄이고 편하게 사는 게 더 낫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지.
욕심을 부릴수록 가라앉던 삶.
도시에선 돈이 무서웠는데 섬에 살다 보니 시시각각 변하는 날씨가 제일 무섭더랍니다.
아유, 바람이 얼마나 불라나. 바다 날씨는 알 수가 없어. 안 해놓으면 날아가고.
날씨만큼은 사람 힘으로 할 수 없으니 강풍이 예보된 날이면 마음이 바빠지는 경환 씨. 급한 일 끝내놓고 잠깐의 휴식 시간. 잔잔하게 일렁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잠시 쉬어가는 시간이지요.
그냥 바다 보고 있어 멍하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야,
근데 이런 데 이렇게 혼자 이렇게 살다 보면은 뭐 이 생각 저 생각 뭐 이런 생각을 안 들어.
네.
머리에서 돌아가지가 않아.
아,
그냥 되게 단순한 생각 있잖아. 아, 저 배가 왜 지나가지? 뭐 장에 가나 뭐 기름 띠로 가나 그 정도지. 그 외에는 뭐 저 사람이 고기를 많이 잡아오나 그런 뭐 생각이 별로 안 들어.
약간 도시에 있을 때보다 약간 단순한 생각으로 좀 바뀌신 것 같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살면 진짜 되게 단순해져. 내가 생각해도 단순한데 뭐.
도시에 계셨을 때는 막 뭐 온갖 머릿속에 막 복잡하셨죠?
근데 그 생활에 이제 좀 지쳤지.
예,
너무 이제 긴 세월을 그렇게 또 살다 보니까 도시 생활에 쪄들었다 그러나?
아, 떠들었다.
응. 이런 데서는 또 어떻게 살까 하지만은 그냥 생각 없이 살으면 돼. 뭐 이 걱정 저 걱정 할 필요 없이.
허나 황량한 무인도에서 사는 건 처음부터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돌로 이루어진 척박한 섬이다 보니 텃밭 하나 가꾸는 것조차 쉽지 않았는데요. 뒷산에서 흙을 짊어 옮겨 자신만의 텃밭을 일궈냈지요.
선생님, 가을이라 이렇게 수확하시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사실 겨울에 이게 양념 아니야.
음.
겨울에 그냥 또 뭐 해 먹으려면 양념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진짜 완전 텃밭이네요.
그게 개강한 거야, 내가.
어,
산에 뭐 밭이 있나? 만들어야지. 근데 먹을 건 심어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그래도 많아. 부추도 심어놨지. 파도 대파도 있지. 가지도 있지. 뭐 다 심어. 골고루. 그런 거 먹고 싶다고 일일이 사러 나갈 수도 없잖아.
음.
그 기본적인 건 심어놓고 그냥 따서 먹지.
없는 게 없다는 그의 텃밭은 농사일이라고 몰랐던 서울 촌놈 경환 씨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일궈낸 보물창고. 무인도의 풍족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연과 더불어 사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날 오후, 바다가 온전히 제 속살을 드러내고 이웃 섬 주민들은 이미 바삐 움직이는 시간. 소조도의 털보 경환 씨도 통 하나 들고 장비 챙겨 위풍당당 갯벌로 나섭니다. 섬에서 혼자 살아가는 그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주는 고마운 갯벌이지요.
여기는 어촌계 저 바지락 양식장이라 그냥 뭐 아무나 와서 못 캐는 데야. 그렇지 않은 곳이 있어. 글로 가는 거지. 저 10월 요 정도 되면 이제 살이 좀 올라가지고 이제 맛있을 때야. 뭐 좀 캐가지고 먹어보면 뭐 그 맛은 뭐 그때 얘기해야지.
그런데 바지락 캐신다더니 갯벌에 들어서자마자 낙지 구멍을 발견했는지 갑자기 삽질을 시작하는데요.
낙지, 낙지.
낙지!
응, 낙지 구멍 봤잖아. 그 삽으로 파는데 낙지 잡지, 이 사람은. 없어졌어.
낙지도 원래 잘 잡으십니까?
잘은 못 잡는데 먹을 건 잡어.
오,
이게 어서 빨리 삽질을 해야지.
낙지가 숨어있는 구멍은 잘 찾았는데 어디로 숨어버린 건지 아무리 갯벌을 파내려가도 요 녀석들 보이지 않네요.
없어.
낙지 구경하기 더럽게 어렵네요.
아, 어려워, 낚시 잡기. 저기 동네 형님 오시네.
갯벌이 열리는 날에만 만나는 이웃섬 대조도에 사는 형님 치석 씨. 자타공인 낙지잡이의 달인이시랍니다.
몇 마리 잡았어?
이제 나와가지고 아직 구멍 하나 봤는데 나갔나 봐요.
나갔어?
예, 예방접종 맞으러 갔나 봐, 걔도.
에이, 또 하나 있네?
있어요? 어휴.
와, 갯벌에 들어온 지 몇 분 만에 그것도 삽질 몇 번 하시더니 금세 낙지를 발견하신 것 같은데요.
어우,
잘지?
아유, 이 정도면 뭐.
파자마자 바로 낙지 잡으시네요.
아, 이게 저 형님은 평생을 바다 산 사람이고, 우리는 이제 배우는 사람, 이제 조금 이제 뭐 조금 하는 사람이고 그렇고. 저 형이 10마리 잡을 때 나 한 마리 잡아. 그래도 그걸 내가 못 잡는다 생각은 안 해. 만족해.
낙지 구멍만 보였다 하면 백발백중 놓치는 법이 없는데요. 대조도 형님 치석 씨가 실력 발휘하는 사이. 네, 우리 경환 씨 낙지잡이는 일찍 포기하고 지천에 널려있는 바지락에 집중할 모양이지요.
뭐라도 하나 좀 잡아야지. 아, 낚시에 좀 자신 없는 사람은 좀 바지락 좀 캐다가 또 좀 낚시도 잡고.
아무리 많아도 먹을 만큼만 캐는 게 그의 철학. 바지락은 캘 만큼 캤으니 슬슬 낙지 소식이 궁금한데요.
안 나와. 없어.
없어, 진짜?
없다니까. 없어. <laughs> 반반이라니까 참.
어, 뭐야? 아, 여기 있네.
어있어, 어있어. 아유, 깊이도 들어갔네, 그치?
나왔나?
예, 나 대가리 보이잖아.
아, 오늘 50대 50이라겠지. 왜 이렇게 오늘 성적이 좋지?
낙지 초보 경환 씨와 달리 동네에서도 알아주는 실력자답게 척척 잘도 건져 올리는 형님 치석 씨. 아무래도 경환 씨는 바지락으로 만족해야 할 것 같네요.
어야, 나 갈게.
예, 형님, 고생했어요.
그래야.
내일 봐요.
그래야 내일 봐야지.
예.
안 돼, 안 보면 안 되지.
<laughs> 예, 봐야죠.
오케이?
예. 조심해요, 운전.
아이, 그래요?
물때에 맞춰 갯벌이 열리면 만나고 갯벌이 닫히면 헤어지는 형님과 아우. 비록 내 손으로 직접 잡지는 못했어도 형님이 아우 먹으라고 몇 마리 챙겨주고 간 제철 낙지 통에 담아 보관해두고 그가 부지런히 캔 바지락으로 저녁 밥상을 준비할 모양인데요.
가끔 통발이 텅 비어있는 날이나 밑반찬이 떨어진 날, 요 바지락만큼 요긴한 반찬도 없답니다. 오늘은 재료가 풍성하니 특별히 야외 주방에서 저녁을 준비하신다는데요.
이제 불이 좋아지는 거 보니까 이제 날씨가 썰렁해.
겨울이 오는 거에 좀 걱정이 안 되십니까?
걱정 뭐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지 뭐. 그걸 고민한다고 누가 해결해 줄 것도 아니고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힘들다고 생각하면 힘든데 그래도 그냥 내가 없다고 생각하면 편해.
힘들다 느끼면 한없이 힘들고 또 부족하다 생각하면 더없이 부족한 섬살이. 처음엔 낯설었던 환경도 이제 삶의 일부가 됐고 소박한 먹을 거 하나에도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삶. 소조도이기에 가능했지요.
맛이 좀 어떠십니까?
아, 기가 막혀. 너 뭐 말 걸까 봐 나 겁나네. 그 항상 먹어도 맛있는 이 바지락탕이야. 사시사철.
선생님, 만약에 저희 없었으면 거의 혼자서 식사하시겠네요.
그치? 이제 혼자 먹는 게 뭐 익숙해가지고 뭐 <laughs> 그걸 뭐 저거 하고 그러진 않아.
가끔 많은 사람들과 같이 식사하거나 이런 때가 그립지는 않으십니까?
그립지. 그 밥 먹을 때 대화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참 어쨌든 그리워. 뭐 가족이라고 뭐 얘기는 하지만은 가족 만나서 밥 한 끼 먹어본 지가 언젠지 난 기억도 없네. 그거에 대해서 내 인생을 좀 잘못 사는 것 같아.
서울 토박이 떡집 총각에서 횟배 선장으로 또 무인도 털보로 험난했던 인생의 거친 파도를 지나 흘러 흘러 이곳에 닿았다는 경환 씨.
느리게 흘러가는 섬의 시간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었고 그는 여전히 이곳에서 자신만의 삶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여기 섬에서 나가실 생각은 아직 없으신 거예요?
아직은 뭐 계획은 없어. 계획은 없고 그리고 뭐 도시 가서 뭐 이제 뭘 한다를 어디 뭐 취직을 한다, 뭐 장사를 한다, 이것도 쉬운 선택도 아니고 좀 그런 얘기 하면 누가 하면은 좀 대화하기가 좀 말하기가 그래.
아,
아직까지 뭐 그런 깊은 생각을 안 해봤어.
아.
그냥 사는 데까지 편하게 사는 거지 뭐.